어, 어서 오십시오.
뭐 하고 계셨어요?
아유, 뭐 오신다 해가지고.
커피?
응.
아, 커피 좋죠.
아이스 아메리카노밖에 안 돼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돼요.
괜찮아요? 이야, 이거 바에 오랜만에 복귀했더니 뭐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 어허이 참. 요런 거. 아, 아, 잘 나왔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 아,
형이 만들어도 맛있어요.
아, 그럼 내가 이걸로, 내가 이걸로 여기까지 왔네.
말 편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내가 그 쉽사리 말 놓는 사람이 아닌데. 그럼 그래 할까?
<laughs> 아니 원래 우리가 원래 알던 사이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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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 근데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하, 그러니까 사람은 똑같은데 일이 많아졌지.
어떻게 지금 우리가 아는 그 모르시나요를 만나게 된 건지가 좀 궁금해요.
응, 응. 이제 알겠지만 원래는 싱어게인 나가요. <laughs> 그냥 진짜 부담 없이 만든 거였고, 그 궤도형 유튜브가 첫 아마 스케줄이었을걸요. 그리고 디, 아마 딩고 찍었구나. 아. 이제 그 딩고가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조금 조금씩 이제 순위가 올라간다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홍윤화님 이제 패러디를 해주셔가지고 또 우리 머리 좋은 영민이 형이 또 바로 이제 컨택을 해가지고 같이 한번 찍어보자 해서 흔쾌히 이제 찍었는데, 이제 그게 완전히 이제 난리가 나가지고 진짜 top 텐 안에 딱 드는데 이제 와, 와 했지 진짜 그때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막 소위 내가 이제 아는 우리 친구들 스타분들께서 야, 너 스타 됐더라 <laughs> 막 그렇게 연락이 오니까 이게 야, 진짠가? 그렇게 된 거죠. 예.
그 당시 일 위가
<laughs> 그런 사회 그 사회 분쟁을 일으키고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내가
아니 그냥 그거는 사실 팩트니까.
한참 이제 내가 한 이 위인가 삼 위 계속 오래 있었던 게 이제 우리 지용님의 또 Too Bad가 있어가지고 야, 이건 오를 수 없는 나무겠구나 했는데, 아니 삼월에 갑자기 눈이 오는 거지 아침에. 이야, 눈 하면 또 내 노래거든. 아니 눈이 오네. 눈이 오니까 갑자기 막 차트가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형 용민이 형이 이제 갑자기 진짜 막 떨리는 목소리 일 위 했다고.
진짜 그땐 나도 너무.
아, 그때는 약간 나도 그치 엄청 뭉클하고 하루 종일 일이 하진 않았고 한 세 시간 정도였나? <laughs> 그리고 제니도 있고 같이. 이야, 정말 꿈 같은 시간이었죠. 예.
여기서 이제 저희가 자주 술을 마셨잖아요.
응.
이 공간 소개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내 전부고 음악을 조금이라도 가까이 둬야 되겠다 해서 이제 내가 했던 게 이제 바였고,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도 만나고 사랑하는 친구들도 여기서 또 많이 만나고 진짜 음악을 할 수 있게 해준 공간이니까 나한테는 뭐 진짜 너무너무 값진 공간이죠.
형이 들려주셨던 형 인생 스토리가 되게 굴곡이도 많고 네, 그렇더라고요.
예.
사실 형의 시작은 이제 부산이잖아요.
그죠. 부산에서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제 우리가 잡지 세대니까 그걸 보다가 마르지엘라 쇼를 보는데 내가 완전히 거기서 약간 신세계가 열린 거야. 갑자기 내가 패션을 하고 싶어져가지고 패디과 가서 엄청 재밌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제, 지내고
형 슈스케도 지원하지 않았어요?
슈스케 했죠. 스물세 살인가 그때쯤 슈스케 지원했었죠. 본선까지 갔어요. 결국에는 또 올라가긴 참 잘 올라가. 올라갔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뭔가 거기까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약간 느꼈어요. 아, 이게 연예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역시. 그리고 딱 이 정해진 사람들이 있구나. 그때 그래서 아마 그거 딱 끝나고 음악에 대한 이제 메인으로 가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접었던 것 같아요. 예, 그때 슈스케 끝나고 충격받아가지고 내가 노래 진짜 잘하는 줄 알았거든 그때. <laughs>
그러면 가수의 꿈도 접으셨고 일 차로 뭐 사업도 번창하셨는데
사업이 번창하지 않았어가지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대학 졸업생이 갑자기 편집샵을 내고 한다는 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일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숫자는 아예 몰랐던 거지. 그냥 그 에너지만 가지고 한 거니까. 그래서 그걸 하면서 계속 느낀 게 이제, 그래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건 패션쇼 연출이니까 미국으로 가야 되겠다. 진짜 마르지엘라 쇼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막연하게 그냥 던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유학 준비를 하고 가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이제 어, 충격적인 일이 벌어져가지고 그 이제 사기를 당했죠.
사기요?
아, 사기를 당해가지고. 근데 내가 이제 유학 가려고 모아놨던 그 돈이었거든. 그래서 못 갔지. 못 갔어요. 그래서 유학을. 그 친구한테 좀 내가 돈을 맡겨놨던 거지. 무슨 주식 뭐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펀드 매니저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근데 이제 진짜 내가 모르는 사람 말 절대 안 믿거든요. 설마 이런 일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당연히 맡겨놨었고, 몇 주 전에 이제 돈을 찾아야, 찾아야 되니까 내가 유학 간다고 이야기했었고 제가 알겠다고 돌려주겠다고 했는데 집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얘가 연락이 안 된다.
찾아봐라. 집에 이제 내가 갔는데 집이 이제 급하게 막 도망간 느낌이더라고. 완전 멘붕이 왔지 사실 그때. 아예 세상이 무너진 느낌이니까. 근데 나만 무너진 게 아니고 집도 무너진 거지 그때. 엄마 아버지 완전 멘붕 오시고 그러니까 내가 갈 수가 없는 거야 이게. 그래도 갈라 그랬거든. 이게 가는 게 우리 집에 나중에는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지금 막상 간다고 뭔가 또 바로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닌데 어떡하지? 고민 엄청 했지. 그래서 막. 근데 이제 어머니가 막 펑펑 우시면서 안 갔으면 좋겠다고. 왜냐면 외동아들이니까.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부모님은 부산으로 내려와서 좀 있어 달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내가 뭔가 부산 내 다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 거지. 아 진짜 이제 뭔가 내 꿈하고는 완전히 멀어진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생각이 그때 본능적으로 들었던 것 같아. 그래서 엄마 아버지한테는 미안하지만 부산은 안 가겠다. 하, 그때 진짜 진짜 힘들었죠 그때는. 아, 결국에는 이제 일주일 남기고 이제 결정을 한 거지. 아, 안 가겠다. 그러고 이제 서울에 이제 친구랑 급하게 연락해서 가로수길에 투룸. 그래도 한 보증금 할 돈 정도는 있었거든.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있었나. 그래서 그 집에서 진짜 슬픈 일도 많았지. 아버지도 이제 알고 보니까 퇴직금도 다 거기 넣어가지고 다 날리고. 아빠 우는 거를 그때 아마 거의 처음 봤을 거예요 내가. 신사역 앞에서 만나가지고 둘이서 소, 소주 엄청 먹고 들어가가지고, 그렇지. 그 투룸이라 가지고 거실도 없어. 이렇게 좁아가지고. 음, 거기서 이제 방에서 이제 그 탁자 그 식탁 펴놓고 <laughs> 둘이서 깡소주에 이제 새우깡 먹으면서 하는데 아빠 갑자기 노래 부르고. <laughs> 우리 아빠도 낭만이 있어. 그런 그런 상황에 노래를 하더라고 갑자기. 술이 취하시니까. <laughs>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뭐 이런 노래거든. 그, 뭐 그걸 노래라기보다는 진짜 토해낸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감정을 완전히. 음. 그 막 엄청 단단하다고 생각했던 아빠 무너지니까 야, 내까지 무너지면 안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이제 그때 뭔가 가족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제 그때 처음 한 거야. 이십 대 때는 사실 내만 생각하고 살았으니까.
제가 듣기에는 이제 노래 제일 잘하시는 분이 아버님이라고.
우리 아버지, 예, 우리 아버지. 그래서 내가 항상 조기 교육이 중요하다는 게 어릴 때부터 매, 진짜 근로자 가요제 이런 거 항상 내가 같이 가서 아빠 무대에서 노래하는 걸 보고 막 이랬던 것 같아. 우리 아버지 소원이 나랑 전국 노래자랑 나가는 거였으니까. <laughs> 나중에 한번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유명해지면 추석 특집 이럴 때 아침마당이랑 같이 한번.
너무 좋다.
<laughs>
요즘엔 뭐라고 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이제 본인의 꿈을 약간 내가 이룬 것처럼 이렇게 된 거니까. 사실 그래서 미스터 트로트 나간 거였으니까. 옛날에 아빠 내 앞에서 울던 모습 생각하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그래서 노래를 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감사하는 거죠, 사실. 예.
그러면 형 결혼했을 때 일 위 했을 때 뭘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결혼할 때인 것 같은데.
네. <laughs> 역시 아빠야.
아, 전 세계 모든 엄마 아빠의 어떤 일 호 근심 걱정, 언제 결혼할 거니이기 때문에 결혼할 때 이제 아버지 막 펑펑 우실 줄 알았는데 나만 울고. <laughs> 근데 그때 울고 나니까 이제 그, 그때 이제 다 이제 약간 씻어 보낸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아픈 기억들이나 슬펐던 그런 감정들이 그날 아마 다 씻어 나갔던 것 같아요. 예. 결혼을 하긴 해야 돼요. 좋아요. 결혼하면 좋아.
여기 다 했어요.
아휴, 그러면 또 고충도 다 알겠네. <laughs> 하지만 결혼은 좋다. 아.
아니 그래서 결국엔 삼십 대 직전에 가장 암울했던 그 조째즈가 어떻게 하다가 다시 지금의 조째즈까지 오게 됐을까요?
음, 그때도 뭔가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라 그래도 또 내가 좋아하는 일 중에서 골라야 되겠는 거지. 그러니까 참 고집이, 나도 디자인 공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옛날부터 생각이 많았고 하니까 국비 지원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 돈도 없을 때니까 이제 과정을 마스터하고 툴을 이제 조금 다룰 줄 알게 돼가지고 막 그때 막 인테리어 사무소에 막 넣었는데 누가 뽑아줘, 서른에 경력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동대문 공사는 거기서 이제 나를 이제 뽑아줘가지고 일을 시작하게 된 거죠. 딱 일 년 했거든요, 거기서. 그러니까 동대문 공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디자인하고 미팅하고 하고 토요일날 밤에 들어가서 일요일날 공사 끝내고 나와야 돼요.
패션몰 내부.
음, 패션몰 레벨인가. 그리고 평수도 한 평, 두 평밖에 안 돼. 작은 거니까. 거기 안에 이제 보양이라고 하는데 비닐로 이렇게 먼지 날아가면 안 되니까 그걸 다 막고 그 안에서 하루 만에 공사를 다 끝내고 나와야 되거든. 공사를 하고 나오면 하얘져서 나오는 거야. 그걸 일 년을 했는데 와, 많이 울었어. 나 그때도 많이 울었어. 아, 눈물이 많아가지고. 그때는 뭔가 슬퍼서 운 게 아니고 와, 진짜 막 그때는 너무 힘든 거야. 진짜 너무 힘든 거야. 근데 그때도 막 어떻게든 내가 이걸 이겨낸다, 이걸 이겨내야 다음이 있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 년 하고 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많이 알게 됐죠. 우리나라에서 잘 하시는 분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알게 된 분들 통해서 이제 내가 내 회사를 차려서 이제 일을 하고 이제 집에 좀 도움도 드릴 수 있게 되고 하면서 이제 마음의 여유도 조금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양양에 내가 이제 서핑을 원래 했었거든요. 예전에 믿기지 않겠지만 서핑을 했어요. 그래서 서핑하러 다니면서 이제 알게 된 형이 이제 거기 양양에다가 자기가 어떤 가게를 차리는데 간판으로 쓸 트럭이 있다라는 거야. 그, 그 트럭이 있는데 트럭이 너무 예쁜 거야. 미국 트럭인데 그 아내를 내가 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다 뜯고 그냥 내 아지트로 써도 되냐, 내가 인테리어 도와드릴 테니까. 오, 해라. 바를 만들었지, 버스 안에다가. 그게 바우슈텔러예요. 그게 바우슈텔러의 시작이었지. 그때 이제 내가 처음 한 거야. 이야, 나의 천직 이거구나. <laughs> <laughs> 저녁에 사람들 만나서 술 마시면서 같이 이야기 들어주고 하고, 그 다음에 거기도 이제 디제이 장비가 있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듣다가 그냥 내가 유튜브 노래방으로 틀어가지고 그냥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면 불러주고, 그게 이제 바우슈텔러 시작이었죠. 그렇게 한 삼 개월 여름을 보내고 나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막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야. 노래.
그러니까 되게 오랫동안 그 좌절을 겪으면서 포기했던 음악이 이제 다시 나오는 거죠.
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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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어, 영민이 형이다.
어.
아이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쪽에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여기 앉으셔도
네, 아, 여기.
<laughs>
<laughs>
갑자기 전탄신 됐네, 전탄신.
형한테 모르시나요는 어떤 의미예요?
야, 어떻게 보면 오 년 전에 나한테 바우슈텔러가 있었다고 하면 모르시나요가 지금 바우슈텔러 같은 거죠. 예, 새로운 어떤 삶을 살게 해주는
근데 많은 대중들도 가수 조째즈로 알 텐데.
기적 같은 일이죠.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지. 사실 잠깐 찾아온 또 어떤 행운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이런 시간들이 계속 갈 거라는 보장도 없는 거고, 하지만 지금 이 시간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즐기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번 경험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정말 노래하고 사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구나, 그래서 더 오래 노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니까, 그래서 더 겸손한 마음으로 좀 이렇게 노래에 대해서 신중하게 또 이렇게 접근하자, 생각을 하자, 그리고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자 라는 생각을 요새 많이 하고 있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할 겁니다, 아마. 예.
아니 마침 또 아까 뮤비 찍으셨다 그랬는데 뮤비를 찍는다는 거는 신곡이 나온다는 건데.
그죠.
네.
오월 삼십일 몇 시에 나오죠?
어. 저녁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어떤 내용인지 조금만.
드디어.
네.
하하, 사랑에 대한 내용이고요. 사랑. 모르시나요는 이제 약간 다들 이야기하는 사, 사별에 대한 느낌이라고 <laughs> 하면 음, 이번 노래는 약간 그 사랑이라는 감정이 어쨌든 부모님한테 들은 감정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연인한테 들은 감정, 뭐 반려견한테 들은 감정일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하니까 그런 것들이 다 느껴질 수 있는 감정을 이입할 수 있는 그런 노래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진짜 리메이크가 아닌
음, 음.
이제 우리의 첫 곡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보자. 사실 그래서 이 노래 쓸 때 형한테 부탁한 게 가사를 제, 저도 한번 써보고 싶다고 이야기해서 잘 그렇게 나온 것 같아서 엄청 형이랑 만족하고 들으면 들을수록 좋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바우슈텔러, 그다음에 가수 이 두 개는 쭉 하실 예정이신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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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어떤 저의 그 삶의 어떤 원동력이기도 하고 이유기도 하니까. 예. 나는 형한테도 얘기했지만 뭐 가수가 되고 뭐, 뭐 유명해지고 해도 이 공간만큼 계속 하고 싶다고 형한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왜냐면 결국에 나는 사람한테서 얻는 힘이 엄청 크니까 계속 사람들 만나고 싶고 사람들하고 한잔하고 싶고 같이 노래하고 싶고, 하... 이렇게 또 저에게 좋은 기억들을 많이 준 또 이 공간, 우리끼리만 향유하기에는 또 아쉬우니까 저를 또 여기 이 자리까지 있게 해주신 또 팬분들과 사랑해주신 분들한테 마치 같은 공간에서 술을 한잔하면서 즐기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술과 음악과 사랑, 쉽사리 경험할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해드릴 테니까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